늦어서 택시 타고 가는 중. <laughs> 달려.
우리 걷자 그냥.
아니, 저기 끝까지 가야 돼. 저기 사람 보여? 뭐야? <laughs> 물고기.
물고기.
엔하이픈 보러 와서 물고기 구경하기.
솔직히 이게 더 재밌는데.
아니, 완전 많아, 물고기.
아니, 그리고 우리 크로와상도 먹어야 돼. 얘 걔잖아.
정상이.
코고구마?
아니, 정상인데.
아,
죄송합니다.
아, 네. 네.
죄송합니다. 저 브이로그 찍을 건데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뭐야? 진짜야? 종성 맘들 모임.
종성 사랑해.
종성이 극성. 종성 모임 영원해야 돼.
정상.
두 명이지만. 나 너무 멀었잖아, 처음에.
어.
솔직히 감흥 없을 줄 알았거든?
어.
씨발 감흥 존나 했어.
어, 존나. 아, 근데 생각보다 가까웠어.
그니까. 아니,
얼마 주고 받을게요. 맞춰보세요.
30?
아, 그 정도 아니고. 야, 저긴데 30. 아, 30에서 좀만 아래?
25?
아, 비슷했어.
뭐야? 아니, 니키 다 뛰어넘었다고.
네네네.
사는 수준이 아니야. 데이드림 그 니키 있잖아. 발 터는 부분.
나 뭔지 알아.
그 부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양정원 보다가도 갑자기 막, 아, 이거 니키 봐야 돼 막 이러면서.
엥?
<laughs> 나 뭐 지각자 했는데 갑자기 구역별로 넣잖아 사람을.
응.
근데 우리 구역 진짜 널널해가지고 지각자들만 넣어가지고 나 그냥 1열 그 오른쪽 C.
헐. 헐, 어디였어? 그 두 번째 그거?
어.
잘 보였어?
아, 되게 잘, 아, 몰라. 근데 그 막 엄청 M자처럼 가까이 보이진 않아.
근데 나는 너무 안 보였어.
에? 너 왜 어디였는데?
내가, 내 6열쯤에 섰거든?
A 아니야, A? 아, 문제야.
근데 앞에 사람이 키가 너무 크신 거야. 그래서 하나도 안 보였어.
어. 그래서 내가, <laughs> 어.
그래서 그 음중 미편 때 있잖아. 그 시야 뭔지 알지? 그걸로 박종성 직캠만 이렇게 쫓아다님.
진짜.
제이커피 맞다. 제이커피.
괜찮아요, 좀? 맛있는 먹어요.
어떡해, 너무 귀여운. 이거 봐봐. 나 이거 살래. 이거 설마 쟁인가?
여기에 잼 들어가 있다고?
이거요?
산타 맞음? 아니, 코 어디 갔는데?
아니, 이 입꼬리 봤어? 한쪽만 올라간 입꼬리. 그리고 이 옆에 상대 보조개.
아니, 이것도 있으면 보조개. <laughs> 자기라고 생각하고 그린 거잖아. <laughs> 아, 무서워.
남자 비킨다. 내 산호 앞에 있구나.
어.
근데 그 머리카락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혹시 정말 죄송한데 머리카락 한 번만 치워주세요. 이렇게 사람이 있었고, 네, 엔하이픈이 그렇게 있었어요.
아, 여기 엔하이픈. 네.
근데 내가 여기 사이로 이렇게 해서 봐야 되는데 이 머리카락만 치우면 보일 것 같은 거예요.
어.
근데 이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여. 그래서 내가 이 사람한테 가서 혹시 정말 죄송한데 머리카락 한 번만 치워주세요. 이렇게 하니까 그분이 아, 알겠습니다 하면서 감사했습니다.
어. 잘 보였어?
그래서 근데 너무 머리카락만 치우면 보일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창피함을 무릅쓰고, 근데 이거 물어볼 때 이 옆에 있던 사람도 약간 옆으로 가주셨어.
어. 아? 제 가방입니다.
어디서 사셨나요?
가방은요, 보세고요.
네.
브랜드 없습니다. 일단 엔진봉이 있고요. 낡았어요. 그리고 화장을 하기 위해 쿠션, 클리오 쿠션이 있습니다.
클리오. 네. 네.
그리고 이제 틴트가 있습니다.
네. 네.
웨이크메이크 Autumn Glaze고요.
그렇고요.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25호 피플 딸기입니다.
네. 네. 네.
제가 오늘 엔진분께 받은 <laughs> 향수가 있습니다.
아, 진짜? 천사 엔진.
정보.
<laughs> 핫팩.
<laughs> 엔하이픈님들이 주신 핫팩이 있습니다.
오늘 받은 핫팩.
안 뜯었고요.
네. 네.
썩을 때까지 보관할 예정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역조공 포카가 있고요.
네.
이거는 가방.
아니, 안 넣어서 다니냐고.
이렇게. 그리고 어머,
어머, 뭐야?
이거 프랑스에서 먹다 남은 사탕이 있습니다.
뭔가요? 헐. 프랑스 사탕. 건력.
오늘 아침에 집어왔고요. 어머, 제가 오늘 잘못 집어들고 온 늦잠 자서.
근데 집에 이게 왜 있죠?
왜요? 제 또 다른 아들입니다. <laughs> 네, 제 또 다른 아들이 있고요.
아, 네.
제 충전기, 그리고 <laughs> 너무 개판인데?
네. <laughs>
그리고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
우와.
이거 영상으로 쓸 수 있는 거 맞아? <laughs> 그리고 먹다 남은 사탕.
이것도 혹시 프랑스에서.
네네.
대박.
맛있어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개꿀.
그리고 네, 끝입니다.
네.
그리고 아, 맞아. 제 핸드폰이 있습니다.
네. 기종이 뭔가요? 영상 찍고 있었네.
이거
제 얼굴 안녕.
13 아이폰 13 프로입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네.
케이스 어제 깠어요.
어쩐지 반짝반짝하네요.
이제 끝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챙겨온 동물 친구들.
챙겨온.
2번 토끼는 <laughs> 신발이 없습니다. <laughs> 1번 토끼는 풀세트예요.
이번
이렇고요. 얘는 종성이입니다.
맞아요. 종성님.
그러면 가방 What's in my bag 전체 훑기를
네. 끝.
하겠습니다. 끝.
네, 끝. 오늘 제 가방입니다.
이거 가방 돌려주세요.
네. 이거는 <laughs> 돌방 때 받은 가방 유용하게 쓰고 있고요. 이거는 프라다
엔하이픈 손민수인가요?
엔하이픈 의리입니다. 이거는 어제 족뱅이 쳐서 산 고구마입니다. 이거를 사러 갔었는데 없어서 그냥 허탕치고 집에 왔단 말이야.
네.
근데 집에 왔는데 이게 들어왔다고 공지가 뜬 거야. 집에 온 지 1시간 만에.
설마.
그래서 그 다음날에 다시 갔어요.
네. 얼마에 사셨죠?
단돈 2만원, 22,500원.
단돈 맞아요? 단돈 수준이 아닌데.
22,000원인가? 귀엽잖아. 2만원의 값어치를 합니다.
네.
그리고 옆에는, 아니, 이것도 썰이 있어. 이거를 제가 소품샵에 갔는데요.
네. 네.
되게 많았어요. 뭐가 많았는데 그 키링 구역을 걸어가다가 뭔가 익숙한 게 눈에 보이는 거야.
응. <laughs> 너무 무서워.
그래서 쳐다봤다?
어.
이거 뭔가 이러면서 쳐다봤는데 이게 기타가 있는 거야. 이거 혹시 하고 트위터에 종성 기타 이렇게 검색했는데 이게 뜬 거야.
와, 니 진짜, 닌 인정한다.
와, 잠시만 이러면서 그때 흥분하면서 잠시만 이러면서 두 개나 샀습니다.
잠시만.
6,000원 주고.
하나에 얼마였죠?
하나에 6,000원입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머. <laughs> 이것도 어제 산 거야?
네. 아니, 이거는 저번 주에 샀어요.
응. 아, 과소비.
이거 얼마인지 알아?
얼만데? 아, 내가 맞춰볼게.
약간 상상을 초월해야 돼.
35,000원?
아니, 그거보다 다.
<laughs> 30,000원.
아니, 딱 그 중간이야.
뭐야, 그게.
25,000원이요. 포카는 오늘 받은 공방 포카이고요. 안에 열어보면 이거 거의 내 포카 파우치로 쓰고 있어요.
네.
지금 보여 이거? 이거는 저저저번 주에 받은 데이드림, 네, 데이드림 공방 포카입니다.
데이드림? 아. 어머.
자, 열어서 봐볼게요.
설마.
<laughs>
<laughs>
이거는 받은 한번 접혔다가 조금 펴진?
네.
네, 그렇고요.
네.
이것도 받은 네, 제 유일한 포카 4장입니다.
고양이.
네, 그렇고요.
왜 이렇게 안 사셨죠?
저 포카 욕심 없어요, 사실.
오.
근데 포카 홀더 욕심은 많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물요.
어, 이것도 맞아.
이건 뭐죠?
이거는 앨범 포카입니다.
아, 엔진반인가요?
아니, 이거 그냥 엘프입니다. 이거는 엘프고 이거는 위버스 특전이고 이거는 바다 갈 때 사진 찍으려고 500원에 배송비 3,000원 주고 산 <laughs> 포카 500원인데 배송비가 3,000원도 아니야, 4,000원이었어.
뭐? 네? 왜요?
왜냐면 너무 늦게 주문해서 3일 만에 받아야 했어요.
아니.
그래서 개멍청한 짓 해서.
와.
그리고 저도 있어요. <laughs> 제 세컨 폰, 네, 사진용 핸드폰이고요.
사진용. 사진용 폰.
레드 컬러입니다. 다 깨짐.
이거 뭐죠, 이거? <laughs> 밑에도.
충전기 선이고요.
네. 야, 너무 길어.
귀엽지?
<laughs>
귀엽지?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어. 이 스티커를.
귀여워.
렌즈통입니다. 저 이거 새로 산 거예요.
정답. 빅글로이 브라운.
정답.
<laughs>
그리고 립스틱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다이소 500원 꼬리빗. 그리고 지갑. 이거는 분크 지갑이고요. 줄 이어폰. 그리고 이거는 리필로 받은 그냥 향수. 근데 안 쓰고요. 핸드크림. 록시땅 핸드크림. 끝!
끝! 끝입니까?
가방 한 개 더 했어요, 사실. <laughs> 개 많아, 보부상이야. 자, 일단 엔진북.
어머!
엔진북 9,000원 주고 산.
엔진봉?
근데
잠시만요.
<laughs> 이 커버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지금 배보다 배꼽이 큰 사건 두 번째 발생.
두 번째가 아니라 더 많은 것 같아. 자, 이 커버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배송비 포함 14,000원입니다.
아, 잠깐만, 니 불프 때 산 거 아니었어?
맞아, 맞아. 그렇습니다.
만족하시나요?
근데 솔직히 이거 없으면 너무 빨가벗은 것 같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 <laughs> 개 큰 거.
보조 배터리
이거 얼마짜리지? 2만, 2만.
2만.
네. 이거 있고. 뷰러? 어디 건지는 모르고.
바닐라콩.
이거 언제 산 건지 알아?
세븐틴 때 샀겠지.
맞아요.
윤정한 팬사 때.
맞아.
그리고 개더러운 이거 헤어롤. 그리고 노세건. 약간 여분용 배터리. 그리고 공방판 있어.
이거 왜 들고 온 거죠?
아니 이거 팬네가 그 공방 다닐 때마다 이거 들고 오라고 맨날 오늘 들고 왔는데 필요가 없다네요.
<laughs> 들고 오라고.
여기 개인정보고 선우.
그 다음 건 없나요? 왜?
집에 제이크도 있고 다른 거 많은데 그냥 이거만 들고 왔어.
팔아?
그리고 쫑슐라. 이것도 근데 최근에 산 거. 근데 이거 솔직히 너무 귀여워. 귀엽다고 생각해. 이거 너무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끝입니다.
심지어 이거 그냥 집 가는 것도 아니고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가는 거예요.
그니까.
지하철 타고 69분? <laughs> 그리고 몇 개 역이냐면 30개 역 이동 1시간 8분 동안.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최선이야.
그래. <laughs>
<laughs> 내 포지션이 됐네.
집에 가는 길.
정원 제이가 있잖아요. 여기 앞에. 자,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7 엔하이픈 희생님의 무대가 함께 무대를 꾸밀 예정입니다. 그래서 같은 박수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함께 즐길 준비 되셨나요? 가도 될까요? 기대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say ho! 하하하!
귀뚜라미가 있습니다. 종합냉난방 에너지그룹.
나 오늘 폼 미쳤다.
진짜 우리 오늘 폼 미쳤다. Let's go.
슬퍼지도록 시리던 우리의 그 계절이 가. 꽃잎이 번지면 당신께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 시간이 지금 내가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걸까?
Popping that red, each one that blue, blue heart 파랗게 피어나지. Give you that rose and smile with my blue heart. 사뿐히 지려밟지.
이렇게 풀어줘. 날 알아줘. 커줘. 받아줘. 나를 이해해 네가 이렇게 기대줘. 하늘에서 보내준 우리 사랑을 믿을 수 없다면, 받을 수 없다면 나는 그 아픔으로 미쳐버릴 거라면
할 수 있겠니? 오, 그렇다면.
미친, 여기 어디야? 아니, 미친, 여기 어딘데요? 나 혼자 외롭게 KTX에 왔지만 그래도 행복하네요. 아, 마지막에 아파트 다 같이 불렀는데 종성이 너무 신나 있어서 너무 귀여웠어. 종성 입덕했어요. <laughs> 종성 입덕. 가요대제전, 아니 뭐래, 가요대전과 가요대전도 화이팅! 그리고 힙백 미친. 힙백이 존나 미친. 아.